자, 오늘은요, 음, 중식 요리예요. 중식은 중국 나라 음식이죠. 근데 중식 요리인데 중국 나라 음식인데 중국에서 먹지 않았어요. 중식 음식인데 미국에서 먹었어요. 그래서 붙여진 이름 몽골리안 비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먹는 중식 음식도 중국 음식도 많죠. 짜장면, 탕수육, 짬뽕, 볶음밥, 뭐 저랑 옛날에 같이 했던 유산슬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죠. 이런 것처럼 미국 나라에서도 중국 요리를 먹었다고 해요. 자, 우리 그런 중식 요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몽골리안 비프 시작할게요. 아이고, 초점이 안 맞아. 자, 먼저 제가 준비해드린 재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중식 요리인데요. 몽골리안 비프. 비프는요, 소고기를 뜻하는 거죠? 요렇게 고기가 준비되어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팩 안에 들어있는 재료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훨씬 더 예전보다 간결화 시켰어요. 어, 옛날에는 소스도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여러분들과 어, 여러 가지 면들을 찾아보았다면 또 그렇게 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 쓰레기가 많이 나오게 되니까 조금 간결하게 네, 몽골리안 비프용 소스를 모두 다 만들어 놓았어요. 자, 여기에 파하고요, 마늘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건 볶음용이에요. 볶을 때 쓰시는 거예요. 자, 역시 여러 가지 채소들 준비했어요. 역시 볶음용이에요. 자, 다음 요렇게 하얀 가루 있는 거는요, 이건 전분이에요. 자, 오늘의 재료도 엄청 쉽죠? 굉장히 쉽고요. 자, 이것 외에 집에서 준비하셔야 할 것들이 있어요. 먼저 고기를 볶아야 하니까요. 볶을 수 있는 팬, 조금 오늘은 깊이 있는 공중팬 같은 것들이 좋아요. 자, 얘를 볶아낼 주걱이라든지 집게, 저는 조금 집게가 용이해서 집게를 준비했는데, 저는 집게에 이렇게 실리콘이 있어서 집게 역할도 할 수 있고 주걱 역할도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준비했습니다.
자, 다음에 고기를 제가 지금 미리 여기에는 소금, 후추, 밑간 같은 것들, 그리고 냄새 나지 말라고 술 같은 것들 넣어서 미리 재워둔 상태예요. 자, 얘를 버무려야 돼요. 어디에? 전분에 버무릴 수 있는 볼이 필요하고요. 이따가 해보시면은 어, 알겠지만 생각보다 좀 많은 기름을 초반에는 쓸 거예요. 그리고 그 기름을 요리에 다 사용하지는 않고 걸러줄 거거든요. 거를 수 있는 체, 요 정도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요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짜잔! 먼저, 제일 먼저 볼을 하나 준비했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에는 이미 밑간이 다 되어져 있다고. 자, 되어져 있는 이 고기를 볼에다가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짜잔. 짜잔. 자, 이건 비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기예요. 아! 잠깐, 제가 하나 더 소개 안 한 게 있네요. 식용유 필요합니다. <laughs> 자, 고기가 이렇게 밑간이 되어져 있고요. 오늘은 뭐가 포인트냐 하면요, 조리법이 포인트예요. 중식에서는 화한다고 하거든요. 저 자작자작하게 기름을 부어요. 그러면 뭐가 생각날 거냐면 튀김이 생각나실 거예요. 근데 튀기지는 않아요. 저 낮은 온도에서 기름에 어, 끓여내듯이 조리를, 저온 조리를 해내는 방법을 중국에서는 화한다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고기의 육질도 굉장히 연해지고 부드러워진다고 하네요. 자, 우리 여기에다가 화하기 전에 이건 전분가루예요. 전분가루를 좀 입혀보도록 할게요. 자, 전부 다 부으시고요. 자, 손이 있다, 어, 장갑을 끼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주물하셔도 되고요. 아, 너무 힘들어 그러면 고기 자체를 비닐봉지에 넣으세요. 넣어가지고 아이들하고 주물주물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고기 골고루 골고루 전반적으로 다 묻을 수 있게. 자, 고기가 아무래도 포장되어져 가는 상태이면은 전분이 여기저기에 아, 고기들이 서로 많이 들러붙어 있을 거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요런 부분까지 다 하나하나 떼어가면서 고기의 전분을 많이 많이 흡수시켜 주세요. 자, 골고루 골고루 했다면 자, 끝이에요. <laughs> 자, 이제는 볶아내기만 하시면 끝이 납니다. 자, 얘를 잠깐 이렇게 해서 둘 거고요.
자, 끝! 자, 이제 지금부터 불에다가 후루룩 해내면 끝이에요. 자, 기름을 근데 좀 많이 두를 거라고 했어요. 얼마나 많이 두를 거냐? 좀 자작하게, 우와, 이렇게 많이 정도로 조금 둘러볼 거예요. 자, 저는 일단 기름을 데워야 돼서 센 불을 올려놨고요. 자, 집에서 약간 찰랑찰랑 거릴 수 있을 정도로 조금만 더 넣을까요? 어, 제 이 보통 집에서 쓰는 이십팔 센티미터 궁중팬이에요. 자, 여기에 아직 뜨겁지 않으니까 제 기름 손가락을 넣었어요. 아, 뜨거워. <laughs> 자, 얼만큼 왔냐 하면요. 자, 여기 한 요 마디 정도까지 왔어요. 자, 여기 요, 요 정도. 여기가 손가락 여기까지가 한 마디거든요. 그 마디에 한 반 정도 채워 해놨어요. 자, 가정용에서 이 정도 기름은 좀 많이 붓는 편이에요. 특히나 이 정도의 고기 양이면. 자, 됐으면요. 기름이 너무 온도가 올라가면 안 돼요. 자, 지금 제가 전분 가루를 떨어뜨려 볼 거예요. 보이실지 잘 모르겠지만, 자, 떨어뜨리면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거리면서 올라오죠. 그러면 중불로 낮춰주셔야 돼요. 중약불로. 자, 고기가 튀기듯이 바사삭 바사삭 튀겨지면은 안 되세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고기를 전체적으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가루들은 굳이 넣지 말아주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고기가 덩어리지지 않게, 자, 이렇게 풀어주면서 기름에 끓이는 듯한 느낌으로 조금만 하고 빼시면요, 기름만 많이 먹어요. 전체적으로 고기가 여기에서 거의 다 익을 때까지 오랫동안 해야지 기름을 다시 다 뱉어내요. 얘네들이 저온으로 익혀지면서 기름을 다 뱉어낼 때까지 중불 정도? 중불보다, 중약불보다는 중강불, 그냥 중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계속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때 멈추시면 안 되세요. 굉장히 특이하죠? 이렇게 기름에 끓여내듯이 고기를 익혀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고기가 훨씬 더 쫄깃하고요. 또 부드러워져요. 고기를 하나하나 이렇게 좀 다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기름이 너무 온도가 높아서 튀겨진다 느낌 들면 불을 약간 주-, 낮추시고 불 조절을 계속 하면서 해주시는 거예요. 고기가 이제 색깔 보면은 어느 정도 익어가고 있죠. 자, 자, 어느 정도? 네, 다 익었어요. 소고기라서 아주 많이 익히지 않으셔도 속까지 다 익으니깐요. 자, 됐어요. 불을 좀 꺼볼게요. 자, 이거 됐으면요. 아까 여기에다가 썼던 여기에다가 채반을 놓으시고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자, 이 고기를 그대로 걸러내는 겁니다. 기름을. 자, 조심하세요. 뜨거워요. 자, 그러고 나면 이 팬에 약간의 기름이 남을 거예요. 그대로 두세요. 그리고 고기는 약간 펼쳐서 놓아서 음, 이 기름이 좀 빠질 수 있게 기다릴게요. 음, 이대로만 먹어도 엄청 맛있겠어요. 전분이 벌써 익어가지고 쫄깃한 느낌? 네, 기름을 조금 빼고 있을 거고요. 이 기름을 왜 두라고 했냐? 이제 여기에다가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할 거거든요. 자, 약간 기름 온도를 다시 올리시고요. 제일 먼저 파마늘이 들어있는 파, 마늘, 생강까지 넣어 놓은 거예요. 자, 볶음용 채소를 모두 다 넣어주세요. 역시 파, 마늘은 생강은 탈 수 있으니까 낮은 온도에서 네, 약불에서 은은하게 향이 다 나올 수 있도록 자, 요렇게 약불에 은은하게 향이 자, 배어 올라올 수 있게. 만약에 기름이 좀 부족하다 괜찮아요. 여기에 고기에 기름이 좀 남아 있을 거야. 코팅된 기름들이 있을 거니까요. 자, 여기에다가 자, 고기들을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난 뒤에 자, 조금만 볶다가요.
소스를 준비해 줄 겁니다. 자, 이 소스는요, 간장이 베이스로 되어진 소스예요. 근데 여기에는 특별한 간장이 들어가져 있어요. 제가 중국 요리라고 말씀드렸죠. 중국 요리. 중국 요리에 쓰이는 중국 간장이 있어요. 노두유, 노두유라고 하는 중식 간장이 들어가져 있는데요. 얘는 우리나라 간장보다 색깔도 훨씬 더 진하고, 진한 만큼 짠맛을 내기보다는 약간 단맛을 좀 더 갖고 있는 친구예요. 예, 진하다고 어우 이거 너무 짠 거 아니야 하는데 생각만큼 그렇게 짜진 않아요. 자, 얘를 좀 볶다가요. 자, 안에 얘들을 다 넣어줄 겁니다. 엄청 진해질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버무려 줄 수 있게, 어우러질 수 있게. 네, 딱 볶으면 간장의 단, 단내가 확 올라오실 거예요. 자, 어느 정도 더 많이 졸이지는 마시고요. 됐다 싶으시면요. 자, 볶음용, 볶음용 채소 여기에는 피망, 파프리카, 다, 어, 파, 파 초록 부분 요 위주로. 자, 색깔만, 아니 색깔이 죽으면 안 돼요. 그냥 버무려져서 양념만 배일 정도로. 여기에 포인트는 색이 너무 죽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 채소에 숨이 죽을 정도면 된다는 거. 자, 이거는 그냥 이대로 먹어도 맛있고요. 혹시 아이들 덮밥 같은 걸로 먹으시겠다 하시면은 여기에 아주 약간의 물만 조금 첨가해 주시면 되세요. 대신 그 채소에서 수분이 빠질 거거든요. 채소에서 빠지는 수분을 조금 체크하고 볶아주시면, 어, 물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물 아주 약간만 넣었어요. 조금 더 촉촉하라고. 자, 어렵지 않죠? 끝났어요. <laughs> 네, 저는 지금 뭘 공략하고 있냐면 이 파! <laughs> 이 파가 약간만 채소 숨이 죽, 숨을 죽일 거예요. 파를 묻혀가지고 뜨거운 열에 의해 숨이 죽도록. 저 소스에 참기름을 따로 넣어놨는데요. 거기에 여기에다가 참기름 한두 방울 조금만 더 뿌려서 드시면은 좀 더 향을 더 만끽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볶아지면서 참기름은 날아가니까, 향이 날아가니까 약간 참기름을 두르고 드시면은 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끝났습니다. 완성 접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완성 접시로 담을 때는 자, 고기를 먼저 위주로 좀 올려주시고요. 우리 예쁜 색깔들 많죠? 예쁜 색깔을 위쪽으로 담아주실게요. 자, 포인트 되는 색깔이 다 보일 수 있게. 자, 저는 이 친구들을 옮기겠습니다. 짜잔. 짜잔. 자, 어렵지 않았죠? 몽골리안 비프 완성! 자, 오늘도 어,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근사한 메뉴 하나 만들어 보았어요. 소고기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중국 나라 음식이에요. 근데 중국 나라 음식인데 어디에서 먹었다? 미국, 아메리칸에서 먹었다. 자, 미국 사람들이 즐겨 먹었던 중식 음식인 몽골리안 비프 완성해 보았고요. 여기에는 특별한 간장인 노두유라는 게 들어가져 있어요. 자, 그리고 오늘 포인트 되었던 방법은, 조리하는 방법은 화, 화해주는 방법이었어요. 저온 기름에서 끓이듯이 볶아내는 거. 오늘 활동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식사 되기를 바랄게요.
Dripping like gold, you got me so wild. Dripping like gold, I'm a queen, I'm a queen, I'm a queen. Dripping like gold, you got me so wild. I might have.